안녕하십니까, 재환입니다. 제가 여러분의 사랑으로 드디어 화장품 씨에프까지 찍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광고할 제품은 에뛰드 빅커버 컨실러 비비입니다. 정말 정말 중요한 것은 컨실러와 비비가 한 개로 합쳐졌다는 점 아니겠습니까? 여러분들께서 항상 화장하실 때 요거 바르고 저거 바르고 또 뭐 하시고 뭐 하시고 얼마나 바쁘시겠습니까? 그래서 준비된 것이 빅커버 컨실러 비비입니다. 이제부터 예쁜 모델분과 함께 사용법을 자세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아, 이거 완전 맨얼굴 아닙니까? 자, 그럼 이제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. 요렇게 이 부분이 유연하게 휘어지기 때문에 얼굴 각도에 맞게 아주 잘 발라줍니다. 그리고 넓은 부위에 과감하게 발라주시고 손으로 톡, 톡, 톡 해주시면 됩니다. 야, 진짜 피부가 확 좋아진 게 보이시죠? 네, 붉은기도 엄청 사라졌습니다. 그래도 눈밑이나 잡티, 울긋불긋 같은 걸 더 확실히 커버하고 싶으시면요, 요 팁으로 톡톡톡 촘촘하게 섬세하게 두드려주세요. 그럼 없어져요. 와, 기가 막히다. <laughs> 이렇게 커버가 잘 되다니요. 비교 컷 한번 보시겠습니다. 사실 저도 빅커버를 한 상태입니다. 놀랍습니다. 정말 이름 그대로 빅커버 됩니다. 빅커버 하시고 예쁜 피부 지키시기 바랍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제가 빅커버로 삼행시 하나 하겠습니다. 빅 사이즈 피지가 잡티가 올라왔네. 커다라구나. 버르장머리 없는 놈. <laughs> 과감하게 촘촘하게 팁 하나로 커버한다. 빅커버로 뚝딱 빅커버 컨실러 비비 에뛰드.